안녕하세요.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짧고 굵게 여러분들에게 제품을 어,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지난 슈프림 십육 주차에 발매한 이 박스로고 크루넥입니다. 제가 오늘 딱 한 제품이지만 그래도 아, 영, 영롱하죠? 그죠? 아, 모든 분들이 정말 일 년 동안 이거 하나 먹으려고 정말 손꼽아 기다리잖아요. 그리고 정말 이거 하나 먹으면은 뭔가 일 년을 다 보상받은 것 같고, 이거 하나 못 먹으면 한 사십 주차 가까이, 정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합쳐서 사십 주차 가까이 되는 드랍을 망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, 저도 작년에 박스로고 후디를 못 먹어가지고 하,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근데 다행히도 이번 슈프림 드랍에서는 제가 다행히 미공홈에서 하나를 먹었어요. 몇 주 전부터 이렇게 슈프림에서 봇을 많이 이렇게 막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보면은 셀아웃 타임이 보통 이제 드랍이 끝난 다음에 뜨잖아요. 근데 셀아웃 타임이 눈에 띄게 이렇게 굉장히 길어진 것을 볼 수 있는데, 약 전에는 뭐 십 초 미만이었다면은 이제는 뭐 십 초 이후에 어 이렇게 셀아웃 타임이 이렇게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, 어 그래서인지, 어 손 유저들이 은근히 많이들 드시는 것 같고, 뭐 유럽, 미국 다 도전하시는 분들은 한, 한 두 개 이상씩도 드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 크루넥 색깔 어떤 거를 구매를 해야 되나 이 눈치싸움이 엄청 치열했죠. 어, 많은 분들이 몰리면은 그 색깔은 아마 이제 박 터지니까 먹기 힘드니까 조금 선회해서 조금 비주류 색깔로 이렇게 가고자 했던, 완전 비주류는 또 아니고 완전 탑이 아닌 어느 정도 어중간한 색깔에, 어, 내가 도전을 해야 아무래도 개탈 확률이 올라가니까 그런 눈치 싸움도 엄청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요 크루넥이, 박스로고 크루넥이 나온다고 했을 때 기존에 이제 영국 뭐 직원들, 영국 슈프림 직원이나, 어, 몇몇 사람들이 이제 먼저 입고 나온 것도 유출샷이 떴는데, 그게 이제, 어, 밝은 하늘색하고 초록색이 먼저 떴었죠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, 어, 발매하고 나서 지금 뭐 resell가 형성하고 있는 거 보면은 밝은 하늘색 컬러하고 초록색 컬러가 굉장히 인기가 많고, 그 뒤를 이어서 이제 뭐 블랙 컬러라든지 제가 구매한 이 회빨 요 컬러가 인기가 많은데요. 저는 당시에 뭐 어차피 먹으나 못 먹으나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가장 그래도 슈프림을 대표할 수 있는 색감이죠. 이 회빨. 그냥 정공법으로 돌파하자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저는 어떻게 또 운 좋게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아, 너무나도 기쁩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이렇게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. 한번 제품을 꺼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와, 일단 뭐 제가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이건 기분 탓이 아니야. 이거는 객관적으로 내가 지금 딱 열어보면서 느낀 거는 일단 굉장히 면이 빳빳하고 굉장히 뭔가 고급진 느낌이 기본적으로 있습니다. 어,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, 네.
굉장히 빳빳한 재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네, 그리고 요 빨간색 박스로고 부분 있잖아요. 요 패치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빳빳하고 딱딱해요. 저는 되게 흐물흐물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이게 굉장히 딱딱한 느낌이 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안쪽에는 역시 기모가, 기모가 들어가 있는데 이 옆, 옆구리 쪽에는 기모가 안 들어가 있고요. 앞판하고 뒷판, 그 다음에 팔 쪽에만 어, 기모가 들어가 있어요. 여기 옆구리 쪽인데 요 옆구리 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여기 기모가 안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이제 이쪽 앞판하고 아, 뒷판에만 기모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한번 박스로고 크루넥을 입고 한번 나와봤는데요. 일단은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한 게 미디움 사이즈가 저한테는 잘 맞는 것 같아요. 약간 살짝 큰 감이 있긴 한데 뭐 그래도 넉넉하게 입는 게 좀 더 느낌이 어, 괜찮은 것 같고요. 일단 굉장히 새 옷이라서 그런지 일단 굉장히 빳빳했는데 몇 번, 몇 번 빨다 보면은 그거는 좀 이렇게 어, 부드러워질 것 같긴 해요. 네, 지금까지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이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